최근 어렵게 합격한 교사나 공무원, 대기업을 그만두고 처음부터 다시 진로를 모색하는 청년들의 이야기가 여러 매체를 통해 소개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걸 새로 시작해야만 하는 또 다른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 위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지금 내가 찾고 있는 것이 새 직장이나 직업인가, 아니면 인생의 목적인가? 하나님의 손길이 닿기 전 천지 만물은 공허하고 혼돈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이 말씀으로 각자에게 목적과 사명을 부여하자 마침내 우주에 질서와 길들이 생겨났습니다. 목적이 분명해지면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이고 남은 일은 나에게 목적을 주신 그분을 향해 그분과 함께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길로 걸어가는 것 뿐입니다.